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올해를 넘어 앞으로의 노후 생활을 바꾸는 첫 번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실질적인 지식입니다. 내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제도가 하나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제도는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사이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혹시라도 모르고 지나가면 정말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스스로 놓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연구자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돕는 동반자로서 이 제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건강은 생활이 뒷받침되어야 유지됩니다. 경제적 안정 없이 건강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의료비가 들어가고 관리비가 들어가고 먹거리 값이 조금씩 올라가다 보면 정작 나 자신을 위해 쓸 수 있는 여유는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정부가 새롭게 도입한 이 제도는 어르신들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생활 자금을 지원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서류상 혜택이 아니라 실제로 손에 잡히는 생활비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지점은 이것입니다. 내년 일월 이일부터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 안정자금 신청이 시작됩니다. 이 제도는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부담되는 비용을 덜고 조금 더 편안한 한 해를 준비하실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신청 기간을 놓치면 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제도가 생겨도 내가 모르면 아무 소용없다는 뜻이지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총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여러분께 꼭 필요한 핵심 정보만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릴 겁니다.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춰 안내드리고 복잡해 보이는 것들도 쉽게 정리해 드릴 테니 이 시간만큼은 여유를 가지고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으시는 이 내용이 여러분의 일 년을 훨씬 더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궁금하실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누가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금액은 단순합니다. 혼자 생활하시는 분은 오십만 원, 부부가 함께 계신 가구는 팔십만 원을 받습니다. 이 돈은 특정한 용도로만 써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곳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금액이 일회성 지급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일회성이라고 해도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준이지요. 그렇다면 누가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나이와 소득입니다. 나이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조건은 어렵지 않게 충족하실 겁니다. 그 다음은 소득입니다. 최근 석 달간의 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을 모두 합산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이하가 되어야 하느냐? 홀로 생활하시는 분은 월 소득 백오십만 원 이하, 부부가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은 월 소득 이백오십만 원 이하이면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연금소득도 포함된다는 사실입니다. 국민연금이든 기초연금이든 받는 연금은 모두 소득으로 합산되지만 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신청을 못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합산한 금액이 기준 이하라면 당연히 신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시 여기서 연구자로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한 논문과 자료들을 보면 나이가 들수록 소득이 줄어들고 생활비 부담이 늘어나는 현상은 거의 모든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소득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생활의 질이 낮아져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삶의 질은 관리할 수 있고 개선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아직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재정적 부담이 조금 덜어지는 것만으로도 건강 상태가 좋아지는 사례들은 의학계에서도 여러 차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돈을 어디에 사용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현금 형태가 아니라 지역 화폐로 지급됩니다. 지역 화폐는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지역 내에서 사용 가능한 결제 방식입니다. 지역 내 슈퍼, 전통시장, 동네 식당, 작은 가게, 약국 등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지역 화폐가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지역 주민이 지역 가게에서 돈을 쓰게 되면 동네 가게들도 살아나고 재투자가 이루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결제가 지역 사회 전체에 도움이 되는 셈이죠. 다만 대형마트나 백화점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를 신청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는 무엇일까요? 이 부분도 미리 준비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지급받을 통장의 사본이 필요합니다. 소득 증빙 서류가 가장 중요한데요. 만약 일을 하고 계신다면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근로소득 신고서 중 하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연금을 받는 분들은 연금 수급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발급받으시면 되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해당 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보험 자격 확인 자료가 필요한데, 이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간단히 출력할 수 있습니다. 서류가 많아 보이지만 미리 준비하시면 주민센터 방문 한 번으로 처리가 끝납니다. 현장에서 다시 돌아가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미리 챙겨 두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런 과정도 건강관리의 일부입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청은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다른 지역 주민센터에서는 처리할 수 없으니 반드시 본인의 주소지가 등록된 주민센터로 가셔야 합니다. 신청 시기는 내년 일월 이일부터입니다. 해당 날짜가 되자마자 신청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신청하신 달에 바로 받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달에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일월에 신청하면 이월 이십일 전후에 지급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제도가 시행되면 늘 따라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기입니다. 주민센터에서 먼저 전화를 걸어 신청을 유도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신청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도 절대 없습니다. 이런 전화를 받으신다면 바로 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장 정보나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전화도 모두 사기입니다. 이런 제도가 생기면 이를 악용하려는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이므로 여러분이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기초연금이나 다른 복지 혜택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이 제도를 통해 생활 기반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만들므로써 다른 복지 혜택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나는 대상이 되는지 반드시 소득 기준을 확인한다. 둘째, 필요한 서류는 미리 챙겨서 한 번에 제출한다. 셋째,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일월 이일부터 신청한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이번 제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모두 준비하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제도를 당당하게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국가에 기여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편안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부끄러워할 이유도 미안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연구자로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고 또 많은 삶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제가 늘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긴 시간을 노력하며 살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회가 여러분에게 돌려드릴 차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더 의미 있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들으시면서 떠오른 지인이나 가족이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는 나누어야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부터 나는 필요한 정보를 스스로 챙기겠습니다. 이 문장을 댓글에 남기면서 스스로에게 약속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를 연구자로서 그리고 인생의 동반자로서 늘 응원하겠습니다.